권총 할까? 아니 권총 근데 다 고인물 돼가지고. <laughs>
아니, driving car싱 있어.
아, driving car 해볼까 한번? 근데 그 발까지 쓰면 어려울 것 같은데.
이거 근데 병신이었던 걸로.
드래그 형 드래그 카싱이 아니라 드래그 레이싱 아니야?
레이싱이었어. 아, 그러네.
What?
레이싱이었네.
What the fuck?
F로 봤어. F로 봤어. 아니면 Grenade.
야, F로 보면 펜싱이잖아 이 새끼야.
그러네요. 다 닥쳐. 다 닥쳐. 네가 뭔데?
파싱 이런 이 정도일 것 같은데.
네가 뭔데?
아, 근데 개꿀잼은 수류탄 던지기가 좀 개꿀잼이긴 해.
그러면 grenade로 간다.
이거 이거 억까가 좀 존나 심해서 개꿀잼이야 이거.
Grenade로.
오케이, Grenade go. Old?
둘, 셋,
이거 우리 방이 아니, 아니 우리 방이 아니네.
고소로 갔다. 나 이거 한 번 이겼고 1kill도 안 해서 죽었대. 세원아, 너는 kill도 안 했는데 어떻게 win이 하나 있냐?
<laughs> 그 자폭해서.
<laughs>
이거 개억까가 이거 상자 뚜껑 열기도 전에 수류탄 터지는 거잖아.
어떻게 열더라 이거?
이거 사봉당 잡고 땡기면 열려. 아, 야, 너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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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거
야, 백돈 분리를 하면 어떡해, 임마.
손가락 집어넣고 올려. 아.
아, 손 올려. 야, 바지 밑에 그걸 주섬주섬 만지지 말고.
<laughs> 형 이상한 거 만지지 마.
나, 아우, 이 상자 드지게 안 열리네, 그냥.
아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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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아, 상자 열었다.
이거 문제가 내가 잡아서 뽑아서도 문제인 게 다 던져지지가 않잖아, 이거. 잘못 던지면 자기가 죽는.
이거 어떻게 열더라? 나 지금 다 까먹었는데.
그거 상자를 좌클릭이 그냥 손가락 다 잡는 거 알지?
어,
그걸 잡고 휠 돌리면은 손 올리고 내릴 수 있어.
좋아, 나 슈리탄까지 집었다.
그건 알지.
그렇게 해서 올려.
아,
어.
내 앞에 있는 게, 아, 내 앞에 있는 게 세원이구나.
띠리로리돈동동 도도도 띠로로리동동도.
이거 봐. 핀에다가 손가락 집어넣어.
이거 던질 때 핀 조심해야 된다고.
핀이 안 보여.
이거 핀.
핀이 안 보여. 손가락 집어넣어. 어! 위험해. 세원아, 잘 가라.
야, 저 가운데서 딱 던져 딱 터졌네. 아이고. 안돼, 수류탄이 뒤집어지면 안돼.
아, 자, 이번에 연습 잘해가지고, 연습 잘해서 야!
왜 벌써 두 개째야? 와, 던졌다.
어!
서현이 연쇄 폭발 하겠는데? <laughs> 아니, 서현이 그냥 수류탄만 다 날아갔네.
야, 씨발 던졌어야 되는데 못 던짐. 좆 같은 거.
어, 근데 웰치 수류탄 개잘 던지네? 새끼, 쌤
근데 미안해. 수류탄 하나가 손에 안 닿아.
아니, 나 수류탄, 아, 저 웃느라 수류탄 만지질 못했네.
아, 닿았다.
아, 이거.
이거 어떻게 던지더라? 그냥 밀면서 떼는 거였나?
태호야, 잘 봐.
어,
태호야,
어.
내 예전 노하우야. 잘 봐. 몸이 기억하는 노하우야.
나도 권총은 좀 잘 치는데.
보고 있지?
어.
보고 있지? 들어.
뭐야, 웰치 벌써 뽑았어?
어.
오, 오, 무서운 거.
어? 어, 니크 형 잘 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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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전, 어, 뭐야,
어? 저기 사람인데?
뭐야, 선체로 죽었다.
어, 뭐야, 니크 형.
어?
형 살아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What the fuck?
What the fuck?
형, 보니까 외치 형이 형 그거 존나 흔들어서 빼던데, 핀?
야, 나 유체 이탈했나봐. 나 이거 움직여지는데? <laughs>
어?
형, 외치 형 죽이자.
야, 근데 이거, 내가 이제 1인치로 볼 때도 어려웠는데, 이 상태로 뽑으라고? 안 돼, 안 돼.
<laughs>
형 그거 수류탄 존나 흔드니까 빠지던데?
어, 수류탄 겁나 흔들면 빠져.
아, 그래? 아, 근데 지금 잡힌 게 오른손인데, 손 변경이 안 돼.
아, 잘, 재시작할게요.
아, 이게 흔들흔들하면 빠져?
어, 그 핀 빠지는 방향으로 겁나 흔들면 빠져.
야, 이게
단, 잘 던져야지, 뭐, 이거. <laughs>
말이, 말이 되는 플레이야, 이거?
말이 쉽지.
말만 쉬운 플레이잖아.
상자 열어. 열어, 새끼야. 손톱으로 열어. 니 그럴 수 있잖아. 너 할 수 있잖아. 그게 최선이야? 너 최선 아니잖아, 그거.
핀을 잡았나?
아이씨.
뽑히지가 않네.
야, 가운데 손가락 힘 빡 줘. 그렇지, 그렇지. 가운데 손가락 힘 빡 줘.
핀을 잡고 흔들면 수류탄이 터지겠구나.
<laughs>
씨.
됐다. 나 상자 열었다.
<laughs> 지금 상자 연 거야? 아, 근데, 어? 에피타이저!
어이, 야! 어, 벌써 했어?
어, 야, 흔들흔들하다가 어쩌다 빠졌다.
안 됐어. 흔들면 빠진다니까?
어. 흔들면 빠지네.
어, 흔들 빠져.
잡고 흔들면 빠지네.
안 빠졌어, 안 빠졌어, 안 빠졌어.
안 빠졌어, 안 빠졌어. 다시 잡으려고, 다시 잡으려고.
세원이는? 세원이, 흔들고 있다, 흔들고 있다. 세원이 흔들고 있다. 먼저 뺀 사람이 이긴 거예요.
안 돼. 아직 안 잡혔어. 안 돼, 왼손으로 잡아.
먼저 빼는 사람이 이긴 거예요. 세원이 핀 잡으려 하고 있어. 뺀다. 안 빠졌. 어디를 보시는 거죠? 제 잔상입니다만. 저러고 빠진지 모르고 자폭하면 진짜 꼴.
뭐지? 뭐야, 이거 핀 빠졌는데?
던져 그럼.
나 이 손잡이 잡고 있어서 안 터졌네, 이거.
<laughs> 던져 그럼.
이! 어!
어?
어! 에피타이저! What the fuck? <laughs> 안 터졌잖아, 씨.
형 저거 손 다?
안 난다.
아, 기다려, 씨발.
세원아 그냥 흔들어서 뽑아. 잡았다. 핀 잡았다. 수류탄 놓치고 핀만 잡았다.
어?
야, 이거
어? 어? 어라?
<laughs> 좆됐다!
호환의 수류탄.
호환 수류탄?
와!
살았다.
이걸 사네. 왜 삼 저거? 확, 그냥
세원이 어깨 탈골됐는데 얘.
확 죽어버리지, 그냥.
뭐?
형 핀이라도 잡고 던지게?
아니, 저 펜으로 끌게, 저거.
<laughs> 형, 제가 수류탄 던질 때 형이 핀 던져가지고 수류탄 맞추면은 쟤 죽어.
그걸 맞출 수 있었으면은 내가 수류탄 들고 때리러 가지 않았을까?
형 앞에 마개를 들어 올려가지고 방패를 만들어.
야, 저게 잡혔으면 저걸 미리 잡지 않았을까? 아, 야, 저걸 놓칠 뻔, 네 핀을 놓쳤잖아.
그러네. 그러네.
이 새끼야. 어? 이거 와, 니 손가락, 힘 좀 줘봐. 아, 이거 잡은 건데, 잡은 것 같지도 않네.
서원이 수류탄 집나?
어?
아!
<laughs>
아니, 이거 씨발 어떻게 던지는 거야? <laughs> 던지는 게 제일 어려워.
리트? 아니면 다른 거?
맘대로. 떼봉스.
아, 이거 어떻게, 아, 이거 던지는 걸 어떻게 던지는 거야, 씨발.
세원은 한 번 더? 오케이. 저는 상자 열었더니 죽었거든요. <laughs>
발사! 이거 지금 열 수 있다.
부정 출발했었네, 링크 형.
그렇게 버그에 걸렸습니다. 정말 화가 나는군요.
상자 열었다. 링크 형 딱 대라.
어? 에피타이저!
자살하나요?
씨발! 아니, 잡았는데 터졌어.
연쇄 폭발까지. 링크 또 선체로 죽었다.
아이고 이거
아니 이거 씨발 어떻게 던지는 거야?
멸치갈게. 수류탄을 좀.
<laughs> 죄송한데 저 수류탄 핀도 못 뽑았거든요. 어? 어?
아니 이거 씨발 어떻게 던지는 거야?
수류탄 어디로 갔지? 어, 절로 갔네.
이거 restart 해야 돼.
아니, 선생님들, 저 손 안 대고 코 풀어가지고 이겼거든요.
아니 족같네.
혼자 자폭해버렸잖아. 아, 아이, 아이 부끄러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거든요.
아우, 문 열려. 나이스.
아니, 문 왜 이리 빨리 열어?
나 문은 개빨리 열어. 근데 수류탄이 좀 그렇네.
그래서 구원해줘.
에피타이저! 웰치 잘 가고!
예? 아니, 상자도 안 열었다고!
<laughs> 아니, 죽을 것 같은데.
아!
<laughs> 아니, 상자는 열게 해달라고요.
상자 개빨리 열어. 나이스.
나 상자 열고 시작한다.
요샘?
어떻게 여는 거야, 저렇게 빨리?
이거 오른손으로 잡고 조금 연 다음에 왼손을 바로 안에 밀어넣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뗀 다음에 왼손을 밀어. 오, 뭐야, 세원이.
어? 뭐야, 소야.
세원이 왜 이렇게 빨리 열었어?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던졌어?
난 열려있던데?
와, 씨.
와, 버그까지 썼네.
버그 미쳤다.
오, 10! 여러분, 좋은 생이었습니다.
<laughs> 야, 죽어라. 야, 씨발, 저기 떨어지면 안 된대. 제발 세원이 죽어라. 아, 죽었어. <laughs>
에행, 나 킬이 없는데 이겼당. 에행.
저거를 0kill 1승의 비밀이지. 왼손을 이렇게 딱 열 수 있는 위치에 딱 넣고.
부정행위 출발하지 마세요. 뭔 소리야. 부정행위 하지 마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지금이니 열어고 왼손 밀고 오른손 떼고 그냥 왼손 밀어버리면, 아, 껴버렸고. 아, 씨발, 나 상자에 꼈어. <laughs>
개꿀, 개꿀.
말이 안 되는데. 수류탄 잡아. 잡아.
수탄, 집어.
수류탄 잡아.
수탄, 집어.
아우. 아, 굴러가지 마. 어?
세원아, 나 무섭다.
하나.
으흠?
너 수류탄 그렇게 던지면 영창 간다. <laughs>
핀 좀
어?
씨발.
<laughs> 뭐라? 핀 좀 뽑아, 제발.
야, 이번 수류탄 왜 이렇게 안 잡히냐? 아니, 상자, 씨.
아니 씨발 이거 아니 나 던지는 걸 잘 못 던지겠어.
아니, 핀 지금 오히려
다 그래. 어려워.
이거나 먹어라.
어?
<laughs> 어?
핀 안 뽑혔어?
<laughs>
<laughs>
아니야 형 뽑혔어.
안 뽑혔어. 안 터지잖아.
아 그
아, 나 이거 안전 손잡이 떨어지면 바로 터질 것 같은데. 에피타이저! 어, 진짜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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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<laughs> 아, 잘 가고.
아!
나 이것만 뽑고. 어? 수류탄이 어디 갔지?
어?
어?
안녕.
<laughs>
아니. <laughs>
살아남은 사람은 없었다. 이건 당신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다.
수류탄이 어디 갔지?
수류탄, 수류탄, 네 품 안에. 왼손 밀어.
올려.
잡아.
밀어. 나.
그래, 겁나게 흔들어.
올려. 올려.
말고 흔들어.
올려. 올려. 넣고 올리라고.
이 양반들 핀 똑바로 뽑을 생각 1도 안 해, 씨발.
넣고 올려. <laughs>
<laughs>
던져! 멸치 잘 가고.
안 돼.
<laughs> 방금 열었는데 상자.
이 씨발.
좋았어. 나머지 하나. 잡아.
전난들아. <laughs>
존나 흔들어.
뽑혔어.
흔들어!
야, 세원아. 이거 모르겠다.
와, 이거 안 죽었어.
아, 씨발.
<laughs> 근데 수류탄 다 날라가나. <laughs>
아니, 이거 씨발 어떻게 던지는 거야?
그, 약간, 그니까 이게를 밀면서 노는 거야, 밀면서. 그, 원하는 방향에 밀면서 노는 거야, 밀면서.
아니, 밀면서 놓는데 씨발 안.
존나 웃기네.
물론,
뭐라고요? <laughs> 밀면서 논다고?
안, 근데 어쩔 수가 없어, 이게.
눈앞에 있는데?
키키키읍.
밀면서 놓는 것까진 좋은데, 이게 성공 확률이 좀 반반이야.
근데 그거 맞아.
<laughs>
이제 다른 걸로 갈까요?
그래? 세원이는 제대로 던져보지도 못하고 끝났네.
던지긴 했어.
아, 그런,
던지기만 존나 던졌지, 씨발.
뭐 할까, 이번에?